자, 이제 우리 신랑 신부의 멋진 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사랑과 축복 속에서 아름답게 새로 태어난 우리 멋진 신랑 신부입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행진을 하는 길에 신랑 신부를 위해서 박수 많이 쳐주실 거죠? 자, 우리 행진 힘내라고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 우리 신랑 신부 잘 살라는 의미로 우리 신랑 측 하객분들, 신부 측 하객 여러분들 만세 세 번 한번 힘차게 외쳐주십시오. 만세 세 번 시작! 아, 감사합니다. 자, 오늘 너무 기쁜 날입니다. 우리 신랑, 신부, 부모님 네 분 일어나셔서 만세 세 번 한번 외쳐주십시오. 하객 여러분들을 보시고 만세 세 번 시작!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